남자 머리 오 분 커트 가능할까요? 가능하다면 한 시간당 십이만 원, 하루 구십육만 원, 한 달이면 이천사백만 원을 벌어요. 이게 매일매일 가능하다면 다 때려치우고 남컷 전문점 차리세요. 십 년 경력자가 오 분 걸렸다면 나도 십 년 연습해야 오 분 커트 가능합니다. 커트 천재라도 일 년짜리가 십 년 경력자를 따라할 순 없어요. 따라서 오 분 커트는 로또예요. 마음을 비우세요. 십 년 경력자의 커트쇼를 구경만 하다 올 것입니다. 무료 강의일 때 마음을 비우고 수강하세요.
골치고 등치고 이렇게 타고 있어요. 근데 이제 허공 타이죠? 허공 타도 빗등 들고 빗등 살살 빗등 살살 빗등 살살 빗등 살살 빗등 팍팍 빗등 팍팍 발에다 쪼쪼쪼쪼쪼쪼 이렇게. 예. 그럼 골대까지 다 올라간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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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이렇게 예. 번호 순서대로 하고 있죠. 이렇게 번호 순서대로 이게 한 오 번 정도 되겠죠? 어, 육 번 이렇게 뭐 육 다시 이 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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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발 세고 칠 번 여기 칠 칠 칠 허공타도 빗등 들고 바리깡 쪽 바리깡 쪽 오른손 손목 풀고 오른손 손목 풀고 바리깡 쫓아가 바리깡 쫓아가 거기까지 이렇게 팔 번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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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머리 자를 때 이렇게 자르시면 돼. 뭐 어렵게 면치기를 하려고 그래. 응? 이렇게 이 좋은 방법을 내비두고 왜 면치려고 하냐고. 응? 힘든데 이게 훨씬 쉽고 빠르고 좋다니까요. 그렇죠? 학원 경영하는 입장에서는 면치기를 해야 돈이 돼요. 등치기 알려주면 돈이 안 돼. 네? 그래서 면치기 알려주는 거야, 면치기. 등치기 못하게 하는 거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 딱 맞다고 생각해요. 걔들이 몰라서가 아니야. 돈이 안 되니까 안 하는 거야. 돈이 안 되니까. 아, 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 동작을 끊임없이 연습하시라고, 이렇게. 사람들도 똑같이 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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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쫓아가. 고객님, 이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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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빗등 팍팍, 빗등 팍팍, 빗등 팍팍, 다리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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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가 쫓아가고 있어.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이때는 일반 빗닦기가 아니라 고급 빗닦기로 하는 거죠. 고급으로. 빗이 들어가야 되니까 고급으로 친다고. 고급으로. 이렇게, 이렇게. 바리깡 살살, 바리깡 살살, 빗등 살살, 빗등 살살, 빗등 살살, 빗등 살살, 허공 타고 있어요. 자, 빗등 팍팍, 빗등 팍팍, 빗등 팍팍, 빗등 팍팍, 바리깡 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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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 골대까지 쫓아가는 거예요. 짧으니까 빗살골, 그 다음에 빗등, 빗등 살살, 빗등 살살, 빗등 살살, 빗등 살살, 허공 타도, 빗등 들고, 허공 타도, 빗등 들고, 빗등 팍팍, 빗등 팍팍, 바리깡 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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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도 빗살골, 빗등, 저 빗등 살살, 빗등 살살, 빗등 살살, 허공 타도, 빗등 들고, 허공 타도, 빗등 들고, 바리깡 빗등 팍팍, 빗등 팍팍, 바리깡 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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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 어, 쳐볼까요? 이쪽. 빗살골, 빗등, 빗등 살살, 빗등 살살, 빗등 살살, 빗등 살살. 이제 백스내가 빗등 팍팍이죠? 빗등 팍팍, 빗등 팍팍, 빗등 팍팍. 오른손 손목 풀고, 오른손 손목 풀고, 손목 풀고. 거기까지 이렇게. 어, 이제 약간 긴 거 보이죠? 쳐볼까요? 빗살골, 빗등, 빗등 살살, 빗등 살살, 빗등 살살, 빗등 살살, 허공 타도, 빗등 들고, 허공 타도, 빗등 들고, 바리깡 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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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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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됐죠? 이 정도면 이제 이렇게.